지금 방송 듣고 계신 우리 청취자 여러분 가운데 3대가 함께 사는 가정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요, 할머니, 할아버지하고 부모님하고 한 집에서 사는 집들이 꽤 많았는데 요즘은 뭐 그런 집 좀처럼 찾기가 좀 힘들죠. 지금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다들 어디 계신가요? 예. 그래도 건강하신 동안은 뭐 이래저래 따로 사시다가도 치매 걸리시거나 어디가 많이 아프시거나 뭐 혼자 생활이 어렵게 되시면은 요양원이나 병원으로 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현실적으로 이게 이제 가족 가운데 하루 종일 누가 책임지고 돌볼 형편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최근 뭐 노인 요양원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그만큼 노인 요양원을 둘러싸고 여러 가지 문제점들도 드러나고 있는데, 오늘 KFM 스페셜은 노인 장기 요양보험 시행 10년을 맞아가지고 노인 요양원 이대로 괜찮은가, 문정진 기자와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문정진입니다.
예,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지금 늙어가고 있다고 하잖아요. 지난해 이제 8월 기준으로 65세 인구가 전체 인구의 14%를 차지하고 있는 걸로 나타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령화 사회가 아니라 고령 사회입니다. 이미 고령 사회예요. 그리고 2025년이면 이제 1,000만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65세 인구가. 그러면 국민 5명 가운데서 1명이 노인인 셈이어서 이거는 초고령 사회가 되는 겁니다. 이제는. 예, 눈앞에 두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노인 돌봄 문제가 우리 사회의 당면 과제로 부각되고 있는데, 더불어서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 몇 년 사이에 이 노인 요양원도 많이 생겼고 또 그만큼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떤가요?
네, 문제가 정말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모든 요양원에 문제가 있다, 이런 건 아니고요.
네.
최근에 우후죽순으로 노인 요양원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일부 요양원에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서 법적으로, 제도적으로 시급하게 수정돼야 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 KFM 스페셜에서 그 부분을 짚어보려고 합니다.
예, 좀 짚어보죠. 우선은 요양병원 또 요양원 이렇게 있는데 이 두 개가 다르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요양병원은 치료가 목적인 곳입니다.
예.
때문에 환자 30인 이상 수용시설을 갖춰야 하고요. 의사가 상주하는 곳입니다.
예.
하지만 요양시설, 즉 요양원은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을 돌보는 곳으로 의사가 외부에서 한 달에 2번 방문하고 요양보호사가 상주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적용되는 법하고 또 보험도 다를 거 아니에요?
요양병원은 의료법과 국민건강보험의 적용을 받고요.
예.
요양원은 노인복지법과 노인장기요양보험을 적용받습니다. 따라서 요양병원은 치료가 필요한 어르신 누구나 입원이 가능하지만 요양원에는 장기 요양 등급을 받은 65세 이상 어르신만 입소가 가능합니다.
예.
또 하나 다른 점은요, 간병비 부분인데요.
예.
요양병원은 간병비를 본인이 전액 부담해야 하는 반면에 요양원은 정부에서 100% 지원을 해줍니다.
예. 예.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요양병원을, 치료보다는 지속적인 어떤 돌봄이 필요하다 싶으면 이제 요양원을 선택하면 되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최근 의료정책연구소의 자료를 보면은요, 치료가 필요한데 요양원에 입소를 했거나 치료가 불가능한데 요양병원에 입원을 했다거나 잘못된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명확한 구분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예. 예. 오늘 이제 KFM 스페셜, 그러니까 이제 요양병원과 요양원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요양원의 문제점에 대해서 다뤄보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예.
그럼 가장 크게 부각되고 있는 문제점이 뭡니까, 요양원에서?
무엇보다도 설립이나 운영 기준이 허술하다는 겁니다.
예.
현재 요양원은 허가제가 아닌 신고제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예.
장기 요양법에 따라서 일정 시설과 인력만 갖추고 지자체에 신고만 하면 누구든지 요양시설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신고제로 운영되는 요양보호시설을 허가제로 바꿔서 진입 단계부터 조금 까다롭게 관리를 해야 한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예. 이런 것과 관련한 법안이 현재 국회에서 계류 중이라면서요.
지난 2016년에 발의됐지만 여전히 국회에 계류 중인 상태입니다.
예. 신고제 문제점, 구체적으로 뭐가 있습니까?
누구나 일정 조건만 갖추고 나면은 나 요양원 운영할게 신고해요. 그러면 그래 운영해라 이렇게 민간의 영역에서 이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공공성 확보가 안 된다는 게 가장 큰 문제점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요양원의 운영비 80%가 우리 세금으로 사실 이게 운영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공공성 확보가 안 되는데 세금은 들어간다. 아, 그런 얘기인 거고, 그 세금이라고 하면은 지금 국민건강보험료 그걸 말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노인 장기 요양보험인데요.
예.
국민건강보험 가입자라면 누구나 노인 장기 요양보험료를 자동으로 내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그 건강보험 증서 보면 거기 옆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네.
정부는 지난 2008년에 노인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국가 효도 상품으로 노인 장기 요양보험 제도를 도입을 했습니다.
예.
이 제도가 시행되면서 일명 요양원 특수가 생기는데요.
예.
요양원이 돈이 되는 황금알이다. 이런 인식이 번지면서 요양원 사업에 뛰어든 민영사업체가 늘고 있습니다. 실제로 2016년이죠. 2016년 기준으로 1년에 국민세금 2조 2천여억 원이 민영사업체로 투입이 됐습니다.
요양원으로 투입됐다. 뭐 이런 얘기인데, 실제로 그럼 뭐 어떤 문제점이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요양원 요금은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주는 보험급여와 입소자 개인이 내는 비보험급여로 구성이 되는데요.
예.
요양 등급에 따라서 1인당 한 달에 한 130만 원에서 150만 원 정도가 건강보험공단에서 나갑니다. 그리고 비보험급여로는 보통 식사비와 미용비 등인데 이제 개인 부담이 한 30만 원 정도 되는 거죠.
예. 네.
그런데 신고제로 운영되면서 누구든지 쉽게 개업을 하고 운영을 하다가 좀 문제가 발생한다 싶으면요, 그냥 폐업 신고를 해버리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나서 가족이나 지인의 명의로 바꿔서 그 자리에서 그대로 다시 다른 사람의 명의로 신고를 해서 재개업을 해도 이게요, 법적으로 아무런 손쓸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실제로 작년에 국감 자료를 보면은 요양원 현지조사 대상 10곳 가운데 8곳이 부당 청구를 한 걸로 드러났습니다.
부당 청구. 문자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노인 요양원 명분상 간판만 걸고 부당한 대우와 학대 그리고 너무 많은 요양비 청구 등도 많은 게 사실입니다만 서류 조작이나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모호하다는 점을 악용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일부겠지만요. 하고 4882번님. 예. 일단 뭐 그러면 이런 가능성도 있는 건가요? 가짜로 뭐 직원이나 환자 이름 올려놓고 국민 세금 빼먹는 곳 뭐 이런 것이 많았다라고 뭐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까?
그렇죠. 요양원 현지조사 대상 10곳 가운데 8곳이 부당 청구를 했다는 게 바로 가짜로 직원이나 환자 이름 올려놓고 국민의 세금을 빼먹었다는 거죠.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를 보면은요, 2015년 요양원의 부정 수급액은 약 702억 원입니다. 2011년도에 97억 원 정도로 조사된 거에 비하면 무려 6배가 넘게 증가한 겁니다.
네, 국민 세금으로 어쨌든 운영이 되는 것인데 정부의 관리 감독이 좀 철저하게 이루어져야겠는데요.
문제는 근데 그 관리감독 권한이라는 게 현행 신고제에서는 행정처분이 다라는 거가 가장 큰 문제점인데요.
예.
현행법상 가령 19억 원 정도를 부당 청구해도 최대 6개월 정도의 영업정지 행정처분이 답니다. 그냥 뭐 기관 운영자는 폐업 신고를 해버리고 다른 사람 명의로 다시 신고를 해서 재개업을 해도 그 돈을 환수받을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허가제가 아니고 누구든 신고만 하면 운영이 가능한 요 신고제를 바꿔야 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전국 요양서비스 노동조합 관계자의 말 들어보시죠.
장기 요양시설 관리 책임자가 시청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민간이긴 한데 장기 요양시설을 등록하고 시설을 개업을 하고 폐업을 하는 이것을 승인을 내는 곳이 시청이라고요. 건강보험공단에서도 이 수가에 대한 장기 요양에 대한 그거는 일정 정도는 비용에 대한 부분만 담당을 하고 있다고 해서 그쪽에 감사를 하고 있는데 감사 자료를 모두 다 시로 넘긴다. 시에서 실은 처벌을 하든 뭘 하든 시의 권한이다. 그래서 위장 폐업일 경우는 시가 다시는 이 사람들이 이곳에서 뭔가를 이런 제도를 문을 못 열게 하는 것 또한 그런 책임진 권한을 갖고 있지 않다라는 건 우스운 거고, 건강보험공단도 가보고 보건복지부도 가보고 다 가봤지만 어쨌거나 이 시설에 대한 문을 열고 닫는 것은 시가 한다. 실제로 이런 요양이 세금으로 다 운영을 하거든요. 80%는 국민의 세금이고 20%는 본인 부담금으로 해서 운영하고 있는데 나라가 아무것도 어떤 권한을 갖고 있지 않다라는 건 되게 우스운 거고.
예. 지금 앞서도 국회에서 계류 중이라고 했었는데요. 이 허가제로 바뀌는 거. 엄연히 국민 세금이 상당수 투입되는 만큼 좀 공공성을 강화하기 위한 정부의 좀 적극적인 개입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최근 성남 지역에서도 그 요양원이 신고제가 아니라 허가제로 바뀌어야 된다, 이런 목소리가 거세게 일고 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성남의 한 노인 요양원이 갑자기 폐업 신고를 하고 문을 닫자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게 된 요양보호사들이 기획 폐업이다, 편법 폐업이다 주장하면서 두 달 넘게 요양원 앞에서 농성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요양보호사들은 노조가 만들어지자마자 요양원이 일주일 만에 갑자기 폐업을 결정했다면서 폐업 통보 시점과 이유가 석연치 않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양원 측이 이제 노조 설립을 막으려다가 실패를 하니까 불투명한 경영 상황이 외부에 알려질 것을 우려해서, 노조가 있으면 아무래도 감시를 하게 되니까요. 그래서 폐업 후에 재산 정리를 하려는 것 같다라고 하는 의혹을 제기한 거네요.
그렇습니다. 해당 요양원은 지난 2013년 설립돼서 5년 동안 운영돼 왔는데요. 요양보호사들은 해당 요양원 정원이 한 150여 명 되는데 모두 꽉 차 있었고 운영도 잘 돼 왔다고 합니다.
네.
해당 요양원의 요양보호사 60여 명이 그런데 지난 6월 5일 노동조합을 설립하자 요양원 측이 노조 탈퇴를 강요했고 노조가 이를 거부하자 일주일 만에 그냥 갑자기 폐업 신고 절차에 들어갔다고 주장했습니다. 전국 요양서비스 노동조합 관계자입니다.
요양보호사들이 근로계약서를 받아본 적도 없고 그래서 본인들이 급여가 맞는 게 정당한지에 대해서 실은 궁금하다고 아마 알아봐 달래요. 최저임금 맞는지를 계산해달라 그래서 그 노조 가입서를 갖고 가셨고, 그게 이제 원장한테 바로 제보가 들어갔고 요양원장이 조장들을 모아놓고 노동조합을 찾아간 건 알고 있다. 우리 뭐 대화로 하자. 대신 노동조합을 가입서를 찢어라. 이렇게 얘기가 나온 거예요. 선생님들이 요양보 노조 가입 안 되나요? 그렇게 하면 우리랑 같이 못 간다 라고 얘기하셨는데 전체 직원을 모아놓고 노조가입서 낸 거 알고 있다. 교육까지 받고 온 거 알고 있다. 그러면 나는 당신들하고 같이 못 간다. 단계적으로 폐업하겠다. 그 다음 날부터 이제 폐업 안내문이 붙기 시작한 거예요. 저희가 또 찾아갔었어요. 노동조합에 대해서 오해를 하시는 것 같은데 대화를 위해서 하는 거다 그랬는데 문을 걸어 잠그시고 실은 대화를 아예 안 받으셨고 폐업 신고를 내버린 거예요.
아니, 거기 어르신들 안 계셨나요? 어르신들 계시는데 폐업이 가능합니까?
150여 분 정도가 계셨는데요.
예.
모두 요양원 측에서 이제 일명 내쫓은 거죠. 요양원 측은 환자가 남아있으면 폐업을 할 수 없다면서 어르신들을 서둘러 퇴소시켰습니다. 그리고 성남시에 오는 9월 22일까지 모두 어르신들을 내보내고 폐업을 하겠다는 절차를 현재 밟고 있습니다.
그럼 거기 계셨던 어르신들 불편도 좀 컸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성남 지역도 지금 현재 요양원이 부족한 상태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인근에 용인, 하남, 광주 이렇게 먼 곳으로 발을 동동 구르면서 새로운 요양원을 찾아 떠나야만 했다고 합니다.
예. 그 요양서비스 노조 관계자분들 얘기는 들어봤는데, 그러면 이렇게 갑작스럽게 폐업 통보를 하게 된 것에 대해서 요양원 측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저도 이 부분이 사실 좀 이해가 안 갔는데요.
예.
해당 요양원 측은 제가 여러 차례 찾아가고 전화도 했었는데 언론의 취재 요청에 대해서 할 말이 없다. 대응하지 않겠다. 나는 대답할 의무가 없다.
예.
계속 취재를 거부했습니다. 노조 측에서 주장하는 기획 폐업 등에 대해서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지금 일축하고 있습니다. 문을 닫는 이유에 대해서는 경영자의 경영상의 어려움과 건강상의 이유를 문을 닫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 이 노조 측은 노조가 생기니까 경영비리가 밝혀질까 봐 아예 폐업 신고를 한 거다, 이런 의혹을 제기한 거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경영비리가 밝혀질까 봐 그런 겁니까?
일부 요양원 관계자들은요, 해당 요양원이 지난 5년 동안 급식비를 한 20억 원가량 현금으로 따로 빼돌렸다고 주장하고 있고요.
예.
또 개인 간병 자체가 불법임에도 매달 120만 원씩을 따로 받아서 챙겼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불법 의료 행위도 수차례에 걸쳐서 이루어졌다고 주장했는데요. 가령 의사 처방 없이 소변줄 삽입이나 혈관 주사 등을 진행했다고 말했고요.
예.
심지어 돌아가신 어르신이 맞던 영양주사를 바늘도 바꾸지 않은 채 바로 옆에 있는 어르신한테 놔서 감염되게 만든 사례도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전국 요양서비스 노조 관계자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이 사건은 터지면서 저희는 아무것도 요구한 게 없어요. 임금이고 뭐고 간에 그냥 노동자 가입서밖에 안 것밖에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데 이게 무슨 소리냐. 그래서 이제 이래저래 조합원들하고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 실제로 여기가 비리가 많이 있었더라고요. 급식비 횡령건도 있었고 도저히 뭐 대화가 안 되니까 일단 경찰에 고발장을 접수를 해놓은 상태예요. 급식비를 20억 정도 된다고 하시더라고. 매달 5천만 원씩 현금으로 돌려서 현금으로 빼놓은 자료들도 있다고 하고, 그리고 불법 의료 행위도 좀 많이 있었어요. 뭐 그런 건도 있고 좀 직원들 전체적으로 대상으로 성추행도 좀 있었고요. 이거는 이제 별도로 좀 이분들이 도저히 너무 이런 행태가 너무 열받아서 못 견디겠다 하시고 고발장을 접수를 하신 거고.
어쨌거나 지금 관리감독 권한이 지자체에 있잖아요. 성남시가 이런 거 조사를 안 하나요?
해당 요양원에 대해서 이런저런 민원이 많이 제기되다 보니까 성남시에서도 현장 조사를 나갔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요양원 측에서 자료 제출 자체를 또 거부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조사가 이루어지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예.
지자체는 강제로 조사할 권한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성남시는 현재 경찰에 해당 요양원을 수사 의뢰한 상태입니다. 일부 요양원 관계자들도 요양원의 각종 불법 행위를 폭로하면서 경찰에 고발장을 접수한 상태고요. 또 노조 측은 노동부에 요양원을 부당 노동 행위로 고소했습니다. 성남시 관계자입니다.
저희 쪽에 민원 제기된 상황이 있었거든요. 관련해가지고 그 사항을 이제 경찰서로 수사 의뢰한 건은 있어요. 일단은 저희도 한번 요거 민원이 있었으니까 점검은 갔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저희는 이제 거기서 제공하는 서류에 의거해서 이걸 보게 되었는데 그쪽에서 자료 제출이나 뭐 보여준 걸 거부를 하셨어요. 원래 지도 점검은 성남시에서 하게끔 되어 있지만 그렇다고 그 권한이 안 주는 서류까지 뽑아가지고 이렇게 경찰 같은 경우는 뭐 압수수색 같은 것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저희는 그런 것까지는 없는 거죠. 강제성이.
예. 지자체는 수사 권한은 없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어쨌거나 해당 사건에 대해서 지금 뭐 경찰 조사 중이니까 결과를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국민 세금이 많이 투입되는 그런 건데 지금 민간 영역에만 맡겨서는 좀 안 될 것 같은데요.
네, 정부는 시행 초기만 해도 요양서비스 공급의 빠른 확대를 위해서 민간 개인 사업자에게 요양서비스를 내맡긴 겁니다, 사실. 하지만 이제는 시행된 지 10년이 지난 만큼 제도적 보완과 함께 공공요양원의 건립 필요성에 대해서도 지금 부각되고 있습니다.
예, 뭐 설립 이념 확실하고 정말 뜻이 있어서 그렇게 만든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 느낌이 지금 이제 점점 이렇게 민간 개인기관들이 좀 영리 추구를 우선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 사실 2016년 기준으로 공공 요양원의 비율은요, 2%밖에 되지 않아요. 그럼 98%가 민간 영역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건데요.
예.
올해 2월 보건복지부는 2022년까지 적용될 장기 요양 기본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앞으로는 민간 요양원에만 맡길 게 아니라 지역사회가 노인을 돌볼 수 있도록 연계하고 또 공공성을 확보하기 위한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예. 더불어서 이제 요양제도의 이 손발이 되는 분들이시죠. 요양보호사분들인데 이분들에 대한 처우 개선도 좀 이루어져야 될 것 같은데요. 일이 힘든데 고용도 불안정하고 임금도 적고 노동 착취에 시달리는 요양보호사들 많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이번에 성남 지역에서 갑작스럽게 요양원 폐업으로 일자리를 잃은 요양보호사 60여 범도 그런 부분을 토로했습니다.
지금 저희 심정이 어떤지 아세요? 스쿨버스에 버려진 애들 같아요. 저희 마음이. 우리는 바깥에 말라비틀어 가고 있는데 구해주지도 않고.
지금 저희 할 수 있는 거 다 해요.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예?
이 사람들이 오늘은 해고 통지까지 나왔어요. 뭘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는데 어떻게 해요.
잘린다고요, 이 사람들. 직장을 잃는다고요.
요양보호사들은 고용 불안을 가장 큰 문제점으로 지적했습니다. 갑자기 잘려도 어디 하소연할 곳이 없다는 건데요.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점은 고된 거에 비해서 임금이 너무 낮다는 겁니다. 2018년 5월 기준으로 요양보호사 자격증 소지자는 156만 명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요양보호사로 일하는 퍼센트는 한 25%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해요.
예. 예.
열악한 근무 환경 때문인데요. 현재 요양보호사 95%가 시급제로 임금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급여가 매우 낮은 실정이고 시간당 10,000원 정도로 계산을 하면 매월 한 65만 원에서 130만 원 정도밖에 받지 못한다고 합니다.
예. 예. 개인 가정에서 하기가 힘든 부분이어서 사회복지로 돌린 분야입니다. 그러다 보면 그러니까 사회에서 꼭 필요로 하는 분야라는 얘기인데 이분들이 꼭 필요한 분들인데 처우는 그만큼 개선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요양보호사분들 보면 몸도 제대로 가눌 수 없는 어르신들 일일이 식사 떠먹여드리죠, 목욕시켜드리죠, 대소변 받아내죠. 이거 보통 일은 아니거든요.
네.
예, 노동 강도가 워낙 세다 보니까 뭐 오랜 시간 일할 수도 없고 뭐 그런 상황이잖아요.
현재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점이 사회복지시설에 근무하는 모든 직원들은 노인복지법에 따라서 보건복지부가 정한 인건비를 받고 있는데요.
예.
요양보호사는 또 보건복지부가 정한 직업군에서 빠져 있다고 합니다. 그런 부분에 대한 개선도 필요해 보입니다.
예, 사실 요양보호사 처우가 이렇게 열악하면은 그로 인한 피해는 또 고스란히 돌봄을 받아야 하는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한테 돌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게 아무래도 민간 영역에 맡기다 보니까 이런 문제점들이 발생하고 있는 건데요.
네.
노인 장기 요양보호법이 지금 시행된 지 10년이 됐고 이제는 공공성이 좀 담보돼야 할 시점이기 때문에 정부가 나서서 공공적 가치를 직접 실현해야 한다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예, 지금 뭐 현 정부가 사회서비스공단 설립을 추진하려고 하고 있죠, 지금. 예, 그래서 구립, 시립, 장기 요양기관을 확충하는 것도 좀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KFM 스페셜 노인 장기 요양보험 시행 10년을 맞아서 노인 요양원 이대로 좋은가. 지금까지 문정진 기자였습니다.